아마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 모르는 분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쵸? 그런데 우리가 다 안다고 생각하는 이 이야기에 사실은 시대를 초월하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 숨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모든 건 바로 이 한마디에서 시작됐습니다. 숲에서 자기가 제일 빠르다고 으스대던 토끼가 툭 던진 이 조롱 한마디. 이게 바로 이야기의 모든 갈등을 만들어내죠. 그러니까 한쪽에 엄청난 자만심, 그리고 다른 한쪽에 조용한 인내심이 딱 하고 부딪히는 바로 그 순간인 거예요.
자, 그럼 경주가 시작되기 전에 이 두 주인공 대체 어떤 캐릭터들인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도대체 어떤 성격 차이가 이 대결의 운명을 완전히 갈라놓게 될까요?
보세요. 정말 극과 극이죠. 출발선에 서기 전부터 이 둘은 너무나 달라요. 한쪽은 타고난 재능으로 숲에서 제일 빠른 토끼, 그리고 다른 한쪽은 느리지만 묵묵히 자기 길을 가는 거북이. 와, 정말 속도와 성실함, 완벽한 대조라고 할 수 있겠네요. 계속 놀려대니까 거북이도 참다 참다 드디어 폭발한 거예요. 근데 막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아주 그냥 깜짝 놀랄 만한 제안을 던집니다. 나랑 경주하자. 바로 이거죠. 이 말을 들은 토끼는 어땠을까요? 배를 잡고 깔깔 웃으면서 너무나도 쉽게 그 도전을 받아들입니다. 어디 한번 해보시지 이런 느낌으로요.
자, 드디어 경주가 시작됩니다. 출발선에 나란히 선 두 선수. 폭발적인 출발과 아주 조용한 첫걸음. 이 둘의 스타일이 얼마나 다른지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출발 신호가 땅 하고 울리자마자 토끼는 진짜 무슨 총알처럼 튀어나가요. 속도가 어마어마하죠. 눈 깜짝할 사이에 저 멀리 그냥 작은 점으로 보일 때까지 사라져 버립니다.
그럼 거북이는 어땠을까요? 토끼가 쌩 하고 사라진 그 출발선에 혼자 남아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아주 느리게 하지만 멈추지 않고 자기만의 길을 가기 시작합니다. 솔직히 처음엔 누가 봐도 이건 희망이 없어 보이는 싸움이었죠. 토끼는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고 있었죠. 그런데 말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이 경주의 운명을 통째로 뒤바꿔버릴 정말 치명적인 실수가 하나 나옵니다. 토끼 속마음이 딱 이거였어요. 아, 너무 시시한데 거북이가 여기까지 오려면 아직 한참 멀었지. 그러니까 거북이를 아예 경쟁 상대로 보지도 않은 거예요. 이건 자기한테 너무 쉽고 지루한 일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토끼라면 어떨까요? 경쟁자는 보이지도 않을 만큼 저 멀리 있고 시간은 아주 많아요. 이 상황에서 토끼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바로 이겁니다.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에서 그냥 한숨 푹 자기로 한 거죠. 이건 순전히 내가 이겼다는 자만심에서 나온 결정이었어요.
거북이가 따라오려면 아직 멀었다고 생각하고 결국 방심이라는 가장 무서운 적에게 자기 자리를 내주고 만 겁니다.
토끼가 그렇게 세상 모르고 낮잠에 빠져있는 동안에도 경주는 계속되고 있었어요. 이제 무대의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단 한 명에게 쏟아집니다. 바로 조용히 그리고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는 거북이죠.
거북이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다리는 너무 아프고 숨은 턱끝까지 차올라요. 몸은 거의 한계에 다다른 거죠. 하지만 정신력 하나만큼은 절대 멈추지 않는다. 무조건 앞으로 간다. 이 생각 하나에만 완전히 집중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경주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히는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거북이가 아무 소리 없이 정말 조용히 쿨쿨 잠든 토끼 옆을 묵묵히 지나쳐가는 거죠. 자, 이제 상황이 역전됐습니다. 한 명은 잠들어 있고 다른 한 명은 결승선을 향해 가고 있어요. 과연 이 드라마 같은 경주 어떻게 끝이 날까요? 이제 그 결말을 함께 보시죠.
해가 뉘엿뉘엿 지고 나서야 잠에서 깬 토끼. 아차 싶은 거죠. 뭔가 엄청나게 잘못됐다는 걸 직감한 거예요. 그 많던 여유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이제 끔찍한 공포가 밀려오기 시작합니다.
토끼는 이제 자기 실수를 만회하려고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달립니다. 원래 자기의 그 빠른 속도로 결승선을 향해서 미친 듯이 질주하죠. 하지만 과연 너무 늦어버린 걸까요?
숫자 1. 이게 모든 걸 말해주죠. 맞습니다. 이미 승자는 나왔어요. 토끼가 도착하기도 전에 누군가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다는 거죠.
결국 마지막 장면은 이렇습니다. 결승선에는 거북이가 먼저 도착해서 승리의 깃발을 흔들고 있어요. 그리고 뒤늦게 도착한 토끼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후회하고 있죠.
경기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하지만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는 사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 단순해 보이는 이야기가 왜 지금까지도 우리 모두에게 사랑받는 걸까요? 바로 그 안에 담긴 정말 강력하고 영원한 교훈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 교훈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토끼를 보면 알 수 있죠? 노력하지 않는 재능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 둘째, 그 자만심이 결국 실패를 가져온다는 거고요. 반면에 거북이는 뭘 보여줬죠? 바로 끈기가 성공의 열쇠라는 걸 온몸으로 증명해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건데 절대 조용한 경쟁자라고 얕보면 안 된다는 것. 이걸 우리가 배울 수 있죠?
자, 이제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이 오래된 이야기의 교훈을 우리 삶에 한번 가져와 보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느리지만 꾸준함이 결국 승리했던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만의 토끼와 거북이 경주는 무엇이었는지 한 번쯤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